125cc 그리고 150cc machine이 함께 경기를 펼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슈퍼바이크전을 이제 중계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cc의 차이가 결과와는 또 다른 의미가 있다, 그런 얘기를 저희가 드렸거든요.
예, 사실 CC는 어떤 실린더 용량의 배기량을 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사실 CC가 높은 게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네.
그러나 지금 통합전에 출전하는 차량은 이행정, 한마디로 이제 two cycle machine이기 때문에요.
네.
고 RPM을 유지하는 차죠.
그렇습니다. 두 번째 레이스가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통합전 첫 번째 레이스 결과 순위를 살펴본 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전 첫 번째 레이스는 12lap을 돌았습니다. 1위는 56번 니트로 소속 양경호 선수 14분 40초 496의 시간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2위 HSRC의 서영화, 그리고 3위는 QJ키스의 송규환, 4위는 구미호 소속의 추성택, 그리고 5위는 QJ키스의 황찬배 선수가 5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지금 네 선수는 작년에 시즌에 중위권에 있었던 선수입니다.
아하.
그리고 그 상위권 선수들이 슈퍼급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요번 올 시즌에서 이제 선두를 다툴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통합전에서 좋은 성적이 또 이어지면 또 슈퍼바이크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 통합전이라 하더라도 테크닉 레벨은 슈퍼급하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
네.
단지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라든가 노하우를 얼마나 축적하느냐에 따라 슈퍼급에서도 좋은 성적으로 연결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레이스 결과에 따라서 위치가 정해졌습니다. 첫 번째 폴 포지션은 양경호, 두 번째 서영화, 세 번째 송규환, 네 번째 추성택, 다섯 번째 황찬배, 여섯 번째 황형철, 일곱 번째 이재현, 여덟 번째 이혜규, 아홉 번째 오선빈, 열 번째 허태준 선수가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자, 이 통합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125cc, 150cc 두 개의 기종으로 펼쳐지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12lap을, 총 12lap을 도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 배기량은 낮지만 최고 속도가 거의 한 160에서 180km 정도 나오는 머신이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뭐 사실 쉬운 머신은 아니겠죠, 선수들에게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sighting lap을 한 바퀴를 소화했고요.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슈퍼급 머신보다는 좀 가벼운 플레이, 그 다음에 또 빠른 민첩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경기 순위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002 코리아 로드레이스 시리즈 제1차전 통합전 두 번째 레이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보신 슈퍼 바이크전과 이제 소리에서도 어떤 차이를 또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좀 다른 면이 있죠?
예, 엔진 특성상 RPM이 높고요.
네네.
Two cycle 엔진이기 때문에 RPM 회전수에 따른 고음의 소리가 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선두가 어느 팀의 선수일까요?
양경호 선수가 지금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아직 확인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아, 지금 QJ 키스의 송규환 선수고요.
송규환 선수군요.
2위는 HSRC 서영화 선수. 자, 3위가 지금 그 구묘의 추성택 선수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테크니컬 연속 코스로 들어가는 선수들인데요.
자, 이 선수들도 역시 지금 서킷에 적응을 하고 있는 순간이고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1, 2, 3위까지 NSR 150, 아무래도 배기량이 좀 높은 기종이 선두를 차지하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시즌 레이스 초반 배기량이 높은 머신들이 지금 1위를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이제 6번의 송규환 선수, QJ 키스 소속의 송규환 선수입니다. 자, MJ 코스를 돌아 나오는 선수들 직선 코스로 이제 들어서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몸이 풀리려나요?
자, 4번의 서영화 선수.
예, 서영화 선수 1차전에서 아깝게 1위를 놓쳤는데요.
그렇습니다.
좋은 성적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자, 첫 번째 랩을 소화했습니다. 송규환, 그리고 서영화, 이혜규, 황찬배, 황영철, 추성택의 순으로 첫 번째 랩을 소화하였습니다.
아, 지금 화면상으로는 뭐 동작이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네.
좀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지금 상당히 빠른 스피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번 코너 같은 경우에는 한 60km에서 50km 구간으로 차를 완전히 눕혀서 탈출하기 때문에요.
네네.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저희가 뭐 직접 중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이 모터 스포츠만큼은 현장에서 보는 것이 가장 생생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현장에서 뭐 선수들의 어떤 배기음, 그다음에 심리적인 상황까지 눈으로 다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HSRC의 서영화 선수, 송규환 선수의 어떤 추월을 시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간격이 좀 좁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송규환 선수와 이 서규하 선수 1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송규환 선수 첫 번째 레이스에서는 14분 41초 910으로 3위를 차지했던 송규환 선수입니다.
예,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지금 기량이 향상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후미에 있는 선수들도 작년 경력으로 볼 때는 오늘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직선 코스에서 이 서영화 선수가 조금씩 따라붙고 있는데요. 자, 두 번째 랩을 소화하였습니다. 송규환, 서영화, 이혜규, 황찬배, 황영철, 유병하 선수의 순입니다. 자, 따라붙나요?
예, 지금 직선에서 추월을 성공해서 1번 코너를 지금 돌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헤어핀에서 앞서 나가는 서영화 선수입니다. 드디어 추월에 성공을 하는 서영화 선수입니다.
예, 송규환 선수 1위를 지키려고 지금 인 코스를 택했는데 뭐 지금 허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작전상의 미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까?
예, 어차피 그 코스상의 빠른 길은 하나이기 때문에요.
네네.
서영화 선수가 좋은 라인을 먼저 택했기 때문에 추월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나 송규환 선수 바짝 붙어 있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네네.
지금 뭐 0.1초 정도 바짝 붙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1위는 서영화 선수입니다. HSRC의 서영화 선수. 첫 번째 레이스는 2위를 차지했던 서영화 선수 현재 1위. 자, 바짝 추격전을 벌이고 있는 송규환 선수입니다.
지금 예상대로 우승 후보들의 각축인데요.
그렇습니다.
경기는 뭐 끝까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섣불리 판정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테크니컬 연속 코스를 벗어나서 이제 MJ 코스로 들어서고 있는 서영화, 송규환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 구간에서 서영화 선수가 이제 가속을 잘한 것 같은데요.
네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직선에서 추월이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3위는 이혜규, 14번의 이혜규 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직선 코스로 들어오는 선수들 현재 1위는 서용하 선수, 그리고 그 뒤로 송규환, 이혜규, 황찬배, 유병하, 황영철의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서용하 선수, 자, 6번의 송규환 선수가 다시 또 헤어핀에서 따라붙고 있는데요.
예, 지금 코너 스피드를 볼 때는 송규환 선수가 좀 더 빠른 것 같고요.
아하,
지금 마지막 코너를 탈출하는 데 있어서 가속을 서용하 선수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송규환 선수 바짝 지금 서용하 선수를 바짝 따라붙고 있는데요. 저러한 지금 간격이라면 상당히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서용하 선수로서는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송규환 선수, 이 서용하 선수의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 외곽을 돌면서 지금 추월을 시도하고 있는 송규환 선수입니다. 자, 송규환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야, 역시 예상대로 송규환 선수 코너에서 지금 추월을 성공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서용하 선수는 코너링의 어떤 컨디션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코너에서 송규환 선수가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머신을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어떤 가벼운 마음으로 뜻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송규환 선수는 예선전에서는 retire, 그러니까 경기를 끝까지 소화하지를 못했다는 선수가 되겠는데요.
예, 송규환 선수 작년 시즌에도 많은 안타까운 경험이 있었는데요.
네.
자, 이 순간만은 좋은 성적의 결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번째 랩, 송규환, 서용하, 이혜규, 황찬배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느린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너를 도는 송규환 선수의 모습, 코너에서 상당히 강점을 보이는 송규환 선수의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연속 코너에서 필요한 아주 부드러운 라인을 선택을 했고요.
그렇죠.
상대적으로 서용하 선수는 스피드가 제압당하는 인코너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저런 차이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1위는 송규환, 그리고 서용하, 그리고 그 뒤로 현재 56번 양경호 선수가 어느덧 바짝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경기 후반에 있어서 중반에 후미에 있던 양경호 선수 페이스를 높여서 3위권까지 지금 올라왔는데요.
그렇습니다.
저런 결과를 볼 때는 선두에 있는 선수보다 상당히 초가 빠르다는 결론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곱 번째 랩까지 소화를 했습니다. 송규환, 서용하, 양경호, 유병하, 이혜규, 추성택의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양경호 선수가 어느덧 1위로 지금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믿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양경호 선수 직선 구간에서 2, 3, 2 선수를 다 추월하고 1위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양경호 선수 승부욕도 좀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양경호 선수의 머신은 125cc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RS125, 배기량이 약간 낮은 기종인데요. 지금 경기의 결과를 볼 때 25cc 차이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테크닉과 어떤 근성으로 극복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선수들의 어떤 좋은 기량을 위해서는 저런 코너링이나 직선 모든 차량의 세팅이 완벽해야 됩니다. 지금 양경호 선수의 머신이 후반에 들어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작전상 아무래도 후반에 초점을 맞춘 것 같습니다. 머신의 성능을요.
그렇습니다. 자, 경기 레이스 후반 1위로 치고 나오고 있는 양경호 선수, 그리고 1위로 달리는 송규환 선수가 어느덧 2위로 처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송규환 선수 상당히 힘 빠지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힘이 많이 빠지겠죠.
그동안 선두를 지쳐왔었는데 양경호 선수가 <laughs> 지금 1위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타켓이 바뀌었죠.
네. 그렇습니다. 직선 코스에 들어서고 있는 양경호, 그 뒤를 이어서 송규환, 자, 여덟 번째 랩까지 소화를 했습니다. 양경호, 송규환, 서영화, 유병하, 주성택, 이혜규. 유병하 선수도 많이 올라왔군요.
예, 유병하 선수도 아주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하.
작년 시즌에도 상위권에 있었던 선수고요.
자, 송규환이 또다시 추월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코너로 돌고 있는데요.
예, 두 선수 박빙의 어떤 경쟁인데요.
아, 결국 1위로 다시 또 올라서고 있는 송규환 선수입니다. 송규환 선수도 대단하군요.
지금 예, 송규환 선수 머신의 특성을 살렸습니다.
아하.
아무래도 배기량이 조금 높기 때문에요. 저속 코너에서 가속의 구간에 어떤 토크 힘이 세기 때문에 어떤 그러한 장점을 충분히 이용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송규환 선수는 코너에서 상당히 지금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역전에 성공을 하고 있어요.
예, 지금 순간이지만 HSR 서영화 선수 2위로 올라왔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서영화 선수 다시 2위로 올라왔고요. 1위를 달리던 양경호 선수 3위로 처지고 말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유병하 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통합전 새로운 서킷에서 선수들의 어떤 좋은 기량으로서 아주 재밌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코스로 돌아 나오고 있는 선수 선두그룹의 송규환, 서영화.
자, 양경호 선수 지금까지의 대시가 이걸로 끝날 것인지.
자, 지금 3위로까지 처지고 있는 양경호 선수입니다.
자, 유병하 선수, 양경호 선수.
레이스 후반. 자, 아홉 번째 랩까지 소화를 했습니다. 송규환, 서영화, 양경호, 유병하, 주성택, 이혜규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레이스 후반 1위로까지 치고 나왔던 양경호가 현재는 3위에 처져 있습니다.
예, 지금 선수들의 어떠한 지금 컨디션은 이제 경기의 마지막이기 때문에요.
다시 또 치고 올라오네요. 그렇죠.
최대한 지금 장단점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선수들끼리.
그렇습니다.
지금 호시탐탐 기회가 있다면은 추월을 시도할 것입니다.
자, 56번의 양경호 선수.
자, 니트로의 양경호 선수 지금 상당히 지금 긴박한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데요.
자, 지금 1위 송규환 선수와 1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송규환 선수 오늘 코너에서 상당히 좋은 성적을 기대를 했었거든요.
자, 지금 저 정도의 어떠한 그림이 보인다는 거는 송규환 선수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지금 선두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후미 그룹에 대한 견제도 상당히 심하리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되면 앞으로 좀 더 빨리 가는 것보다 선두를 지키는 데 있어서 스피드에 어떤 부담이 생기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큐제키스 소속의 송규환 선수입니다. 현재 1위로 나서고 있습니다.
자, HSR 서영화 선수 인코스로 추월을 지금 성공을 하는지.
그렇습니다.
자, 아주 그냥 조마조마한 플레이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직선 코스에 들어섰습니다. 자, 송규환 현재 1위로 통과를 했습니다.
자, 지금 순위가 나오는데요.
자, 송규환, 양경호, 유병하, 서영화, 주성택, 황찬배 순으로 다시 또 양경호 선수가 치고 나오는군요.
양경호 선수 머신을 최대한 희생시키면서 지금 선두로 나서고 있는데요.
네네.
자, 과연 이제 2랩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번 레이스 막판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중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사실 저런 후반에 있어서 머신의 상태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네. 아하.
타이어의 예열 상태라든가 또 타이어의 그립력이 상당히 피치를 올리고 있는지 아니면 또 성능이 떨어지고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 기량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머신과 펼쳐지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선수의 뜻대로만 되지 않는데요. 지금 HSR 서영화 선수 화면에 잡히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retire한 것 같군요.
자, 그렇군요. 현재 1위는 양경호, 그리고 송규환, 그리고 좋은 성적을 기록하던 서영화 선수가 지금 경기를 중도에 어떤 머신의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레이스는 끝까지 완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네.
머신이 받쳐주지 않으면 완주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레이스에 들어가기 전에 사전 준비 작업이 중요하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저런 그 경쟁을 통해서 심리적으로 많은 흥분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어떠한 자제를 통해서 머신을 좀 페이스를 조절해가면서 타야 되는데요. 너무 희생시키다 보면 완주가 아닌 retire를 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11번째 랩까지 통과를 했는데 이제 라스트 랩을 남겨놓고 있는 선수들. 자, 1위 자리는 현재 양경호 선수가 다시 앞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뒤로 송규환.
자, 양경호 선수 그동안 3년째 레이스를 하면서 많은 실패와 많은 retire를 경험한 선수입니다.
네. 아하, 아픔이 많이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그 어떠한 대가를 충분하게 검토해가지고 오늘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순간까지 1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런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테크니컬 연속 코스로 들어서고 있는 양경호, 송규환, 그리고 유병하의 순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1위 양경호.
자, 지금 페이스로는 어떻게 뭐 지금 결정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송규환 선수 레이스 내내 좋은 결과를 기대를 했습니다만 막판에 와서 양경호 선수 아주 좋은 성적을 내면서 1위를 현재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MJ 코스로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예, 반면에 이선팀의 유병하 선수 지금 2위 자리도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요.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직선 코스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뒤를 견제하고 있는 양경호. 자, 주먹을 불끈 내주는 양경호. 결국 1위로 올라섰습니다.
아, 오늘 경기 결과 믿을 수 없습니다. 지금 슈퍼급에서도 그렇고요.
네네.
지금 통합전도 그렇고 니트로 팀의 좋은 어떠한 경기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모터사이클의 어떤 재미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선두와의 차이가 크게 나지 않고요. 또 중반에 중위권에 있던 양경호 선수가 후반에 선두로 나서가지고 충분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경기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양경호 선수, 이 니트로 소속의 양경호 선수가 환호하는 모습이 지금 느린 그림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통합전 두 번째 레이스 최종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경호 선수가 아주 놀라운 레이스를 보여줬습니다. 니트로 소속의 양경호 선수 14분 40초 840의 시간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송규환 선수 아쉽지만은 2위 자리를 차지하고 말았습니다. QJ 키스 소속의 송규환 14분 42초 044, 그리고 3위는 유병하 선수 역시 3위를 차지했습니다만 좋은 레이스를 보였어요.
예. 지금 유병하 선수, 양경호 선수, 중위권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4위는 추성태, 5위 황찬대, 6위는 이해규 선수가 차지했습니다.